요한복음 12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오늘 말씀은 새로운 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광야 가까이 도시에 계시던 예수님이 유월절이 다가오자 예루살렘 근처 베다니로 가셨습니다. 유월절 6일 전의 일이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기 이틀 전의 일입니다. 또한 요한복음 처음 부분에서 예수님의 첫 일주일 동안의 사역이 소개되었는데 이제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 사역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날에 일어난 일이 마리아의 향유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의 죽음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3절입니다. 향유를 부은 마리아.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가셨다. 그곳은 예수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 살리신 나사로가 사는 곳이다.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는데 마르다는 시중을 들고 있었고 나사로는 식탁에서 예수와 함께 음식을 먹고 있는 사람 가운데 끼어 있었다. 그때 마리아가 매우 값진 순나드 향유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닦았다. 온 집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 찼다. 유월절을 앞두고 예수님은 나사로의 동네인 베다니로 가셨고 거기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위한 잔치를 엽니다. 마르다가 시중 들고 나사로는 예수님 곁에 앉아 있을 때에 마리아가 값진 순나드 향유 한 근을 예수님 발에 붓고 머리털로 닦아드립니다. 자신의 오라버니 나사로를 살려주신 은혜에 대한 마리아의 감사 표현입니다. 향유 한 근이란 로마의 무게단위인 리트라로 약 326g입니다. 우리가 마시는 음료수 캔 한 병 정도의 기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편 이런 마리아의 행동은 여러 면에서 독특한데 우선 식사 장소에 향유를 들고 간 것과 그 향유를 머리가 아닌 발에 부은 것은 평범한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여자가 남자들 앞에서 머리를 풀어 헤치고 그 머리칼로 남성의 발을 씻기는 것은 매우 수치스러운 행동이었습니다. 이런 행동을 통해 마리아는 자신이 가진 최고의 것을 드려 예수님께 감사를 표현했고 예수님의 부르튼 발을 소중한 머리칼로 닦으며 예수님을 높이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런 행위 자체가 예수님에 대한 향기로운 예배입니다. 4절부터 8절입니다. 마리아의 행위에 대한 가롯 유다의 반응. 예수의 제자 가운데 하나이며 장차 예수를 넘겨줄 가롯 유다가 말하였다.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지 않고 왜 이렇게 낭비하는가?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다. 그는 도둑이어서 돈자루를 맡아가지고 있으면서 거기에 든 것을 훔쳐내곤 하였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그대로 두어라. 그는 나의 장사날에 쓰려고 간직한 것을 쓴 것이다. 가난한 사람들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이런 마리아의 행동을 예수님의 제자 중 한 명이던 가롯 유다가 비판했습니다. 그렇게 값비싼 향유를 한 번에 그런 식으로 낭비하기보다는 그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게 낫다고 말합니다. 마리아가 부은 향유값이 300데나리온 정도 되는데 한 데나리온이 하루치 노동자의 임금이기에 300데나리온이면 노동자의 1년치 임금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마리아의 행동을 예수님의 제자 중 한 명이던 가롯 유다는 비판했습니다. 그렇게 값비싼 향유를 한 번에 그런 식으로 낭비하기보다는 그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게 낫다고 말합니다. 마리아가 부은 향유값이 300데나리온 정도 되는데 한 데나리온이 하루치 노동자의 임금이기에 300데나리온이면 노동자의 1년치 임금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저자는 가롯 유다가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해서 한 말이 아니라 자신이 훔칠 돈이 줄어든 것에 화가 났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마리아는 돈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했고 유다는 예수님보다 돈을 더 사랑했던 것입니다. 이런 그의 발언을 듣자 예수님은 마리아의 편을 들어주셨습니다. 왜냐하면 향유는 죽은 시체의 몸에 붙는 장례용품으로서 마리아가 한 행위는 자신도 모르게 예수님의 죽음을 예비하고 있는 행동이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도 가난한 사람들은 도울 수 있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을 곧 떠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9절부터 11절입니다. 예수님의 출현에 따른 사람들의 반응. 유대 사람들이 예수가 거기에 계신다는 것을 알고 크게 떼를 지어 몰려왔다. 그들은 예수를 보려는 것만이 아니라 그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나사로를 보려는 것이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은 나사로도 죽이려고 모의하였다. 그것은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 사람이 떨어져 나가서 예수를 믿었기 때문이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나사로와 함께 있다는 말을 듣고 예수님과 나사로를 보려고 베다니를 찾아왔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린 사건은 이미 유대 전역에 큰 화제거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자 종교 지도자들은 마음이 매우 불편했고 예수님뿐만 아니라 나사로까지 죽이려 했습니다. 나사로가 살아있는 한 예수님은 자신의 말씀을 입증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가롯 유다처럼 종교 지도자들의 관심도 자신들의 탐욕일 뿐이었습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마리아의 돌발적인 행동을 진정한 예배로 보셨습니다. 예배는 우리가 가진 향기롭고 값진 향유를 주님께 드리며 나를 헌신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감사와 존경을 표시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예배라는 잔치의 주인공이십니다. 우리의 예배는 어떤지 점검해 봅시다. 두 번째, 나는 누구인가? 가룟 유다는 실용주의적인 관점에서 향유를 예수님께 붓는 것보다 그것으로 가난한 자를 돕는 것이 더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때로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헌신이 그런 낭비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 진짜 낭비입니다. 예배는 고귀한 낭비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마리아의 행동을 보며 우리의 예배를 점검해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어떤 태도로 드러나는지 돌이켜봅니다. 마리아처럼 우리가 가진 최고의 꽃을 드리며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는 예배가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